주인공 등장! 제가 진정한 폭렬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건 오직 폭렬 마법뿐! 저는 오직 폭렬 마법을 쓰기 위해 아크위저드가 되기로 마음먹었어요! 내 화려한 모습을 그 두 눈에 똑똑히 새겨넣어라! 이 정도 추위는 폭렬 마법으로 날려버리겠습니다! 잔뜩 있네요! 눈의 정령을 토벌하고 보상을 챙기도록 해요! 그대도 너무나도 강력한 탓에 이 세계가 경원시한 내 금단의 힘을 원하는가? 스킬 포인트는 전부 폭렬 마법을 강화하는 데 쓰고 있어요. 가끔은 이렇게 느긋하게 있는 것도 좋네요. 날씨가 화창하군요. 오늘은 폭렬 마법을 쓰기에 최고로 좋은 날이네요. 내 이름은 메구밍! 폭렬 마법을 다루는 자! 짐꾼이든 뭐든 다 할게요! 부탁이에요! 저를 버리지 마세요! 자, 제 폭렬 마법으로 적을 날려버리겠습니다! 홍마족 최고의 마법사로서 용용에게 멋진 부분을 빼앗길 순 없어요! 뭘 그렇게 멍하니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수영하러 가요. 아직도 놀고 싶어요. 해가 지면 불꽃놀이를 하며 놀아요. 엑셀 최고의 카페에 어서 오세요. 저희 가게의 훌륭한 메뉴를 똑똑히 음미하시길. 마감 시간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네요. 잠깐 쉴 겸 폭렬 마법을 쏘고 와도 될까요? 카루타 대결! 놀이라 할지라도 홍마족의 이름을 걸고 반드시 승리하겠어요! 올 한 해도 카즈마랑 다른 분들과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네요. 똑똑히 보아라. 내가 입은 진홍색 의상을. 똑똑히 들어라. 내 영혼의 노래를! 왠지 긴장되네요. 괜찮으면 손 좀 잡아도 될까요? 카즈마, 카즈마! 오늘 폭렬 마법은 몇 점이었나요? 하, 역시 내 폭렬 마법이야말로 최강. 아, 저 좀 업어주세요. 내가 바로 전설의 대마도사 메구밍! 새로운 역사가 새겨지는 순간을 똑똑히 보아라! 이 의상 정말 멋있네요! 역대 최고의 폭렬 마법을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샤르티아 같은 송곳니를 가지고 싶네요. 콱 깨물어버릴 거예요. 내 이름은 메구밍! 흡혈귀 차림으로 붉은 눈동자에 달빛을 품는 자! 내 이름은 메구밍! 썰매를 능숙히 몰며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자! 거룩한 밤의 축포를 쏘아올립시다! 자고 있던 아이들도 벌떡 일어나 기뻐할 거예요! 얌전히 있으세요. 깨끗이 씻어드릴게요.
코메코를 목욕시키던 무렵이 떠오르네요. 재울 수 없어요. 아직 할 얘기가 많다고요. 소녀들의 모임이에요. 남자는 방에서 나가주세요. 제 잠을 방해하는 건 누구인가요? 영원히 잠들게 해드리죠. 이불 속이 그리워지기 시작했네요. 유서 깊은 마법학교의 교복이에요. 이 교복도 입으니 옛날 생각나네요. 마법에 필요한 건 멋이에요. 마법학교 레드 프리즌! 나의 붉은 카페에 온 것을 환영한다! 웨이트리스처럼 보이나요? 이걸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주문 받았습니다, 손님! 설날은 참 즐거운 날이군요. 올해도 폭렬도에 매진하겠습니다. 예, 하구이타 다루는 것도 가뿐하죠. 새해 첫 폭렬을 쏘게 해주세요. 레일건! 홍마족의 빨래 건조대는 최강이에요. 내가 바로 홍마족 최고의 여가수! 나의 아름다운 노랫소리에 흠뻑 취하거라! 그 여가수는 폭렬급 충격을 선사한다. 아직 더 노래하고 싶어요. 폭렬 마법도 기대해주세요. 기분 좋지 않나요? 끓어오르기 시작했네요. 최강의 대마법사 강림! 내 폭렬 마법의 제물이 되어라! 나와 대치하는 자들은 모두 폭발할 운명이다. 마력이 솟구쳐요! 자, 우아하게 출격하겠습니다. 피의 광란을 시작하죠. 이랜스, 정말 너무 멋있어요! 화려하게 끝냈어요. 거룩한 밤에 굉음 물려라! 폭렬 마법! 파티하는데 방해돼요. 저는 축포도 폭렬급이에요. 여흥은 즐거워야 해요. 저, 자는 거 아니에요. 응. 내 이름은 메구밍! 아크 위저드이자 폭렬 마법을 다루는 자! 다른 마법을 배워달라고요? 제가 사랑하는 건 폭렬 마법뿐이에요! 너무나도 강력한 탓에 세계조차 멀리한 내 금단의 힘을 그대는 원하는가? 놀고 있을 여유가 있으면 빨리 퀘스트나 하러 가요. 폭렬 마법을 쏘고 싶다는 충동을 억누를 수 있을까? 아니, 그럴 수는 없어! 폭렬, 폭렬, 랄랄라! 뭐죠? 레벨이 올라서 변태로 직업을 바꿨나요? 꼬마 계집애라며 날 우습게 보다니 폭렬 마법을 막고 싶나요? 마력이 넘쳐흐르는 마나타이트 지팡이의 이 빛깔! 아, 아...
자, 저와 함께 폭렬도를 걸어볼 생각 없으신가요? 음. 이 해후는 바로 세계가 선택한 운명. 내게 힘을! 오, 느껴집니다. 느낌이 왔어요. 아, 이거 좋은데요. 굉장해요. 모든 것은 폭렬 마법을 위해! 가혹한 이 세계를 힘차게 살아가는 겁니다. 사상 최대급의 폭렬 마법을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부 날려버리겠습니다. 쏴도 되죠? 다음 모험이 나를 부르고 있다. 폭렬 마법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실수했군요. 다음에는 지지 않겠어요. 이 일격을 받아라! 핫! 꿰뚫어라! 실컷 맛보라고! 괜찮아, 나는 강해. 그대들에게 힘을 부여하노라! Explosion! 아, 이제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해요. 준비는 완벽해요. 으이, 슬슬 쏴도 되나요? 나의 힘을 증명할 때! 제 활약을 봐주세요! 지나가던 대마법사입니다. 마왕도 제 상대가 아니에요! 움직이질 못하겠으니 업어주세요. 제 실력이 부족했군요. 이런 곳에서 지다니. 때가 왔다! 에이! 심연으로부터 나오거라! 내 힘을 뼈저리게 느껴라! 제게 맡겨주세요. 지쳐있을 때가 아니라니까요. 갑니다! 내 궁극의 파괴 마법! 으악! 뒷일을 부탁드릴게요. 쏴도 되나요? 도, 도와주세요. 더는 참을 수 없어요! 일격에 처리해보이겠습니다! 폭렬 마법을 배우고 싶다면 언제든지 가르쳐드릴게요. 자, 함께 폭렬도를 수련합시다! 위대한 마도의 여행이 시작되겠네요. 홍마족은 하루에 한 번 폭렬 마법을 쏘지 않으면 죽고 만답니다. 폭렬 마법을 쓰러 가죠. 오늘 마법은 몇 점인지 채점해주세요. 저와 함께 궁극의 심연을 들여다볼 각오는 되셨나요? 카즈마의 검에 춘춘마루라는 이름을 붙여준 건 바로 저예요! 제가 폭렬 마법을 고집하는 이유요? 언젠가는 말씀드리죠.
에리카는 멋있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몰라요. 융융은 오늘도 혼자인가요? 어쩔 수 없네요. 대결해줘야겠어요. 코메코도 외로워할 테니 가끔은 집에 돌아가줘야 해요. 날 보고 머리가 이상하다고 하는 건 그만두지 그래! 오늘은 폭렬 마법을 쓰기 좋은 날이네요. 얼른 쏘고 싶어서 몸이 근질거려요. 하루의 신작 소설이 기대돼요. 주인공은 절 모델로 삼아 쓴 거라 하더군요. 이 로브는 제가 홍마족 마을을 떠날 때 융융한테 받은 거예요. 저에게 폭렬 마법을 쏘지 말라고 하는 건 숨을 쉬지 말라는 것과 같은 말이에요. 다크니스가 또 부끄러운 망상을 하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정말 질리지도 않나 봐요. 예전에 카즈마가 제 팬티를 스틸한 거 전 잊지 않았어요. 나의 힘, 나의 검, 나의 광기! 어? 나의 광기로! 좋은 대사네요! 미츠루기는 자주 카즈마에게 시비를 걸던데 뭔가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저를 성희롱하지 말라고 세실리 언니에게 말해주시겠어요? 더스트는 카레기 못지않은 쓰레기니 린도 고생이 많겠네요. 이 아이의 이름은 촘스케예요. 제가 이름을 지어줬어요. 흐흐흐, 제 안에 숨겨진 마력과 매력은 감출 수 없어요. 에리카의 센스는 이상해요. 멋진 게 세상에서 최고인데 말이죠. 오늘도 카즈마의 교활한 계획 덕분에 살았네요. 늘 같은 옷만 입는 게 아니라 같은 로브를 여러 벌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엑셀 하츠에 부족한 것, 그건 바로 멋이에요. 고향에서 수석으로 학교를 졸업한 제가 정신 나갔다는 말을 듣는 건 납득할 수 없어요. 에이미와 미아를 보고 있으면 마치 친자매 같아서 흐뭇해요. 멜리사가 촘스케를 보는 눈빛은 정상이 아니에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 폭렬 마법은 나날이 진화하고 있어요. 이를 이 폭렬이 가능해지는 날이 그리 멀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제 안에 숨겨져 있던 힘이 지금 해방되었어요. 코노스바 모바일 판타스틱 데이즈! 코노스바!